케이피지에이 한국골프연습장협회, 케이엘피지에이가 함께 국내 레슨 프로들의 재취업을 위한 네트워크 구축에 나섰습니다. 그동안 이 레슨 프로들은 새롭게 일자리를 구하려면 아름아름 알아봤어야 됐는데 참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죠. 자, 특별한 협약식 현장으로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한국프로골프협회와 한국골프연습장협회, 한국여자프로골프협회가 모여 레슨 프로 구인구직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업무 제휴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으로 국내 프로골퍼들의 안정적인 재취업과 골프장 우수 인력 확보가 점차 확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케이피지에이와 케이엘피지에이에서 어, 아주 훌륭한 선수를 많이 배출하지 않았습니까? 이분들이 은퇴하거나 또는 그 투어 활동을 접고서 안정적으로 제이의 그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기반과 계기를 마련해드리는 환경을 제공하고자 오늘 이 연습장 협회하고 조인을 함으로써 어떤, 어, 우리나라 골프 업계의 그 대중화에 좀 더 앞장서고 고급 골프 기술을 갖다가 일반인한테 더 이렇게 보급하고 그 육성하는데 어떤 큰 한 축을 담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이런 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대로 활용을 해서 좋은 골프 산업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이런 참 좋은 네트워크가 진작에 좀 만들어졌어야 좋았지 않았느냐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자리를 통해 만들어질 그 구인구직 사이트가 우리 회원뿐만 아니라 어, 대중들에게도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골프 대중화의 그 허브가 되길 바라며 구인구직 사이트가 활성화되고 또 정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